그러니까 내, 내 말을 잘 들어요. 서촌에 놀러 왔는데, 놀러 왔는데, 와, 이, 야, 이런 앤틱하고 고풍스러운 골목이 아직도 서울에 있었어. 나 이 골목 예쁘게 찍어 볼래. 이게 주제예요.
네,
어? 근데 내가 저기 저 주제는 그 뭐야, 센터를 뭘로 잡으려고 하는 저 구심점은, 예? 골목 끝나는 부분, 그걸 잡, 그걸 중심으로 상하좌우 여백을 아름답게 남겨서 찍으라는 것이 과제예요.
네.
자, 이 자리에 있어서 세로, 세로로 찍어보는 겁니다. 자, 해야 돼요. 음. 했어요. 오늘 이 사진 이거 찍을 때는 똑같이 이렇게 찍기로? 너무나 똑같잖아.
아, 저는, 저는, 네, 기우, 기울었어요.
너무 똑같잖아. 여러분들은 내 사진은 다르게 세 사람 뭐가 문제야?
여백, 어, 아, 네.
아, 기울는 거 얘기하지 마. 지금부터 평형 안 맞고 기울고 뭐 짜부러진 거 얘기하지 말고 오로지 여백만 얘기해.
여백, 여백, 여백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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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뭐 빨리빨리 얘기해요. 확연하게 차이가 있는 게 있잖아. 뭐가 차이가 있어?
햇빛.
아, 햇빛 얘기하지 말고 여백만 얘기해.
아닌가?
여백만.
아, 근데, 여백이,
음, 음. 배달민족, 하늘 숭상민족, 단군의 자손이라서 하늘이 엄청 뭐 숭배하는 그 이상한 종교에 여러분은 그 사로잡혀 있는, 망상에 사로잡혀 있는 거야.
아, 어, 맞아, 맞아.
나 이거 하늘 많이 내고 하는 걸 그 가르치는데 한 시간을 다 허비해 본 경험도 있어요.
골목,
그러니까 자, 보세요. 자, 내 사진 보세요. 자, 자, 이, 이, 이걸 골목 구심점을 그 중간으로 하고 하늘하고 땅하고 얼마나 아름답게 그 저기 저 앙상블이 맞아.
골목에. 네. 음, 음.
자, 하늘 뭐야 이거?
네.
하늘, 어?
음, 저도 하늘. 음, 하늘만. 음, 위에.
하늘이 뭐 어디 뭐 세금 내요?
어, 와, 어렵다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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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언니, 일 번 찍으세요. 아, 일 번.